모두 가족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언발에 오줌 넣기라는 속담이 있어요. 급하니깐 급한 대로 처리한다는 의미죠. 우리도 문제가 생겼을 때 급한 대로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자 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묵상을 잘 들어보시면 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묵상에 잘 참여해 주시고요. 꼭 댓글로 무엇을 느꼈는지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묵상을 나눴으면 하는 사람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오늘 본문인 열왕기하 십육 장 듣고 올게요.
제십육 장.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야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야가 제단을 만든지라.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 곧 성전 앞에 있던 놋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제단은 내가 주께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남유다 왕 요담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됐습니다. 아하스는 아버지와 달랐습니다. 아하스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고 그릇되게 행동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라면 우상숭배쯤은 얼마든지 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아들을 몰렉 우상에게 태워서 바쳤습니다. 그러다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아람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연합하여 남유다를 침공했습니다. 당시 앗수르가 남하 정책을 펼치면서 앗수르보다 남쪽에 있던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주요 타깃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그동안의 전쟁 관계를 종식하고 반앗수르 대연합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남유다에게도 반앗수르 연합에 참여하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 왕 아하스는 친앗수르 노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아하스를 제거하고 반앗수르 지도자를 남유다의 왕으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두 나라가 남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이때 남유다의 국력으로는 두 왕을 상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왕 아하스는 앗수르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렇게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모든 은금을 모아다가 앗수르에게 조공으로 바쳤습니다. 그리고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침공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는 앗수르에게 전쟁을 위한 좋은 명분이 됐습니다. 그렇게 앗수르는 아람을 침공해서 정복했습니다. 그러자 남유다 왕 아하스는 앗수르 왕을 만나기 위해서 아람의 수도인 다메섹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설치된 앗수르 신전의 제단을 봤습니다. 그리고 앗수르 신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강력한 신이라고 여기면서 앗수르 신전의 제단을 보고 베꼈습니다. 그리고 그 설계도를 남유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습니다. 그러자 제사장 우리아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즉시 여호와의 성전 기물을 부수고 앗수르 신전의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모든 조치는 앗수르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한 남유다 왕 아하스의 노력이었습니다. 남유다 왕 아하스는 철저하게 현실적인 판단을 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눈에 보이는 앗수르 중에서 누가 자신을 구원해 줄지를 비교했습니다. 그리고 아하스 왕은 눈에 보이는 앗수르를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매우 현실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즉각적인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서 구원을 찾으면 반드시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아하스가 앗수르와 손잡으면서 당장의 위협인 아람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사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주신 바리게이트였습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스스로 그 바리게이트를 걷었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가 남유다를 구원해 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앗수르는 구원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탐욕에 눈이 먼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역사를 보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고 결국 남유다도 침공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서 구원을 찾으면 반드시 배신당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를 구원할 진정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성은 그 선택을 위해서 희생한 것과 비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친아들을 희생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진정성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권력도 돈도 사람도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희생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아무리 다른 존재가 우리를 구원해 줄 것처럼 보여도 그들은 우리를 구원할 진정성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우리를 진심으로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친아들마저 희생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진정성을 깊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하스 왕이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 왕을 의지한 것을 나눴습니다. 당장은 위협에서 벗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그 선택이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남유다를 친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 와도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진정성을 깊이 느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